오늘 스가랴 일 장 말씀을 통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열두 소선지자 중에서 열한 번째 책을 시작합니다. 스가랴가 오늘 시작돼서 십사 장으로 끝나고 나면 말라기만 남아요. 말라기 넉 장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제 열여덟 번 우리가 만나면 구약이 끝납니다. 총 구백이십구 장으로 되어 있는 구약을 마치는 해가 올해입니다. 올해 연말 특별 새벽기도회를 통해서 말라기를 마치게 되는데 어, 그동안 사 년 동안 달려온 대장정이 이제 마무리되는 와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시작할 때 우리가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벅차는 마음으로 시작했죠. 그런데 마무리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여러분 열심을 내서 주의 말씀에 참여하는 여러분, 그 말씀이 내 귀를 스쳐 지나가지 않고 내 마음에 심겨지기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이 새벽에 여러분 열심을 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달려가는 여러분 될 수 있게 축복합니다. 자, 스가랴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 스가랴는요, 학개, 어제 우리가 봤던 학개와 같은 시대 사람이에요. 동시대 사람이에요. 그런데 학개와 스가랴가 동시대에 왜 둘이 필요했을까? 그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학개와 스가랴가 동시에 존재해야만 했는가? 학개는 뭘 강조했죠? 지금 돌아왔는데, 포로 끝나고, 바벨론 포로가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성전을 건축하다가 멈췄죠. 네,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하고 이웃의 총독들이 방해하니까 에이, 그럼 치사해, 안 한다. 그리고 멈췄다가 다시금 하나님이 학개를 통해서 야, 이거 해야 되지 않냐? 좀 하지? 라고 하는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라고 하는 권고가 학개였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성전, 건축물로서의 성전을 다시 지어 올리는 게 학개의 말씀이었다면 스가랴는 보이지 않는 성전에 관한 말씀이에요. 스가랴는 왜 이 성전이 필요한가에 대한 의미를 밝혀주고 있어요. 새로운 성전의 의미와 목적, 그러니까 눈에 보이진 않지만 더 중요한 우리 성전 건축의 의미를 밝혀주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뜻도 달라요. 학개라는 이름 뜻이 뭐냐면 축제거든요. 축제. 아주 정말 즐거운 축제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학개가 보여주는 건 눈에 보이는 축제로서의 성전 건축. 그런데 스가랴라고 하는 이름은 여러분 굉장히 잘 아시는 우리 히브리 단어에서 나왔는데 기억하다, 뭔지 아세요? 기억하시죠? 기억하다를 기억하시죠? 자카르입니다. 자카르. 자카르야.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여호와가 기억하신다예요. 그러니까 학개는 축제라고 한다면 스가랴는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 즉 학개는 눈에 보이는 성전을 강조한다면 스가랴는 보이지 않는 성전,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조카리. 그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성전, 스가랴를 자카르, 바로 기억하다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학개와 스가랴를 동시에 보내신 것, 이 두 명은 같은 시기에 활동했거든요. 그렇게 활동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바로 연합의 중요성이죠. 하나님은 누구 한 사람만 들어서 한 사람이 완전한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니라 항상 동역하게 하시죠. 그래서 모세가 아무리 대단한 리더지만 그에게는 아론이라고 하는 대언자, 형이 있어야만 했죠. 그리고 예수님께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항상 같이 다녔어요. 베드로가 그물 던지는 자, 적극적인 사람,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리더였다면 요한은 그물 깁는 자였죠. 그물 깁는 자로서 차분하게 뒷문을 막아주는 사람, 그리고 차분하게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요한이 필요했단 말이죠. 그것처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나 혼자 설 수 없다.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나와 다른 성향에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야, 저 사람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구나 하시면 돼요. 우린 보통 나랑 다르면 에이, 저 사람은 왜 저래? 그리고는 툭 쳐버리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나와 다른 사람을 한번 끌어안아 보십시오. 그러면 그 다름이 하나님 안에서 놀라운 시너지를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학개와 스가랴가 그랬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자, 다리오 왕 제이 년이 바로 학개가 활동했던 바로 그 달이에요. 그 해예요. 다리오가 이 년 됐을 때 그때 여섯째 달, 일곱째 달, 아홉째 달에 학개가 말씀을 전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덟째 달은 딱 그 중간에 있죠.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랬어요. 자, 흔치 않게도 스가랴도 역시 할아버지부터 나오죠. 잇도의 손자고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 왜 그러냐면 스가랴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이름이 흔한 이름이에요. 성경에 동명이인이 굉장히 많아요. 한 동명 이십 인쯤 됩니다. 한 스무 명 되는 스가랴가 나와요. 왜냐하면 이름이 워낙 좋잖아요. 자카르야, 여호와가 기억하신다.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는 사람이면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름이 흔한 이름이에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스가랴가 어느 스가랴인지를 밝혀주려면 적어도 아버지 정도가 아니라 할아버지 정도는 언급을 해야 이 스가랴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바로 잇도라고 하는 뜻, 그리고 베레갸라고 하는 뜻이 중요해요. 이게 스가랴랑 만나요. 유대인들은 이름을 지을 때 그냥 짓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을 고려해서 짓거든요. 그래서 잇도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적절한 때라는 말이에요. 적절한 때. 즉 적절한 때 잇도의 그 다음 아들이 베레갸잖아요. 베레갸는 여러분 어 옛날에 옛날도 아니죠. 얼마 전에 미국의 대통령을 지냈던 버락 오바마 아시죠? 버락 오바마. 버락이 무슨 뜻이에요? 바라크죠. 바라크는 축복한다. 복을 준다는 뜻이에요. 축복한다. 버락. 자, 그래서 베레갸는 바라크인데 축복한다는 이야기고, 마지막으로 스가랴는 자카르야, 여호와가 기억하신다. 야는 여호와, 여호와니까 여호와가 기억하신다. 그러면 이게 이으면 무슨 뜻이 될까요? 잇도, 베레갸, 스가랴를 이어, 이어보면 그런 뜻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적절한 때에 축복하실 것이다. 왜? 그분은 기억하시는 분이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여호와는 적절한 때에 축복하신다. 왜? 기억하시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이름을 스가랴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 사람 하나의 이름이 아니라 할아버지, 아버지 때 내려오는 이름. 그래서 여러분, 이게 신앙 전승이 중요한 겁니다. 신앙 전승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내 한 인생을 살아가는 게 내 다음 때에 그대로 비추어져요. 그래서 그 다음 때가 나를 보고 열심히 살아요. 그럼 그 다음 때는 그걸 바라보고 또 열심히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생의 열매는 당대에 거두지 않는다. 우리 신앙의 열매는 다음 때에 거두는 거예요. 아니, 그 다음 다음 때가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다음 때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야, 당대에도 못 얻는 열매를 뭐하러 기대하냐 그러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못 거두면 없는 겁니까? 우리가 못 거두는 것이 다음 때, 다다음 때 이어지는 게 훨씬 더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게 우리 인생을 정말 아름답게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짧게 이 세상에서 백 년 정도 살다 가면 그만이지만 하나님은요, 여전히 살아계셔서 그분의 말씀을 역사하셔서 우리 다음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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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때 계속 역사하신다. 여러분, 이걸 기대하면 오늘 우리가 말씀을 받는 이유가 선명해집니다. 그냥 내가 오늘 복 좀 받고 내가 오늘 좀 어떻게 좀 이렇게 나아지고 조금 더 살림이 나아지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적절한 때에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복을 주신다. 왜? 기억하시니까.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내 때면 좋고 아니어도 더 좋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루어지는 열매 맺는 꿈을 꾸어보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스가랴에게 말씀이 임했어요. 자, 어디 노란색 쳐야 될까요? 이제 여러분 아시죠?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치시면 되죠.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자, 여기가 노란색으로 쳐야겠죠. 이제 구약이 다 끝나가는데 이제 여러분 뭐가 중요한지 아시죠? 네, 언제 누구한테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중요해요. 누, 누가 하시느니까 여호와가 하신다. 그분의 말씀이 어떻게 임하신다. 그리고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나? 이 절입니다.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아, 여러분 참 선지자 하기 어려워요. 그죠? 아니, 말씀이 임하였느냐 그러면 야, 너희 참 열심히 살고 있다. 너희 참 행복하지? 행복해라. 이러면 좋겠어요. 그런데 진노부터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이게 우리 현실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현실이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진노하였느니라, 이 말이 뭐냐면 지금 상황이 어때요? 상황이 지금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돌아와 보니까 쑥대밭이에요. 예루살렘의 황폐, 그야말로 황폐 그 자체. 사막과 광야 한복판에 그냥 잡초만 무성하고 성벽도 없고 성전도 없고 집은 다 불타고 다 잿더미가 됐어요. 여러분, 여기서 그들이 얼마나 당혹감을 느꼈을까요? 바벨론, 그 살기 좋은 땅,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의 그 비옥한 땅을 버리고 고향이라고 돌아왔는데 하나님이 돌아가라고 하셔서 돌아왔는데 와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얼마나 그 마음속에는 난감함이 있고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나? 제대로 돌아온 게 맞나? 라는 마음이 들 거 아니에요? 그들에게 깨우쳐 주시는 거죠. 스가랴를 통해서 야, 이 황폐함이 왜 이렇게 생겼는지 아냐? 왜 이렇게 예루살렘이 무너졌는지 아냐? 기억해야 된다. 스가랴, 여호와가 기억하신다. 너희도 기억해야 돼. 뭘 기억합니까? 바로 너희 조상들이 얼마나 악행을 행했는지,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이 진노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좀 기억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진노하신다, 진노한다는 말이 카차프라는 말입니다. 카차프, 이게 의성어 같아요. 카차프, 소리 글자인데 무슨 글자냐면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는 카차프가 없어요. 근데 광야, 사막에는 나무가 존재를 하는데 하지만 물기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가끔 가다가 이 나무가 쩍 하고 갈라져 버려요. 이 쩍 하는 소리가 카차프예요. 카차프. 그러니까 멀쩡해 있던 나무가 갑자기 둘이 쩍 갈라져 버리는 거. 그러면서 메말라서 죽어버리는 거. 그게 카차프거든요. 이런 일이 사막에서는 흔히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딱 벌어질 때 카차프, 쩍 갈라질 때 뭘 생각하라는 거냐? 아, 진노가 임하는구나. 이것은 진노로구나. 하나님이 진노하시는구나. 깨달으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낱 미물인 나뭇가지가 쩍 갈라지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진노를 기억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백성입니다. 카차프. 자, 진노하셨는데 그러므로 뭐라고 해야 됩니까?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노란색 드시고 표시해야겠죠? 만군의 여호와에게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그 다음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 다음에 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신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세 번이나 반복돼 나오죠? 만군의 여호와. 여러분, 그러고 보면 학개에서도 이 말이 많이 나왔잖아요. 이 말이 언제 많이 나오나? 학개, 스가랴, 말라기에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지금 눈에 보이는 건 없잖아요. 눈에 보이는 성전도 없고 눈에 보이는 그 어떤 위용도 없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뭘 주시는 겁니까? 너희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야. 이걸 기억해야 돼. 라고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강한 권면과 권고를 주시는 거예요. 자, 만군의 여호와, 여기만 한 절에 세 번 나오는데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이 스가랴에만 제가 세보니까 쉰두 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백 번 넘게 나와요. 그럼 이 만군의 여호와란 말이 무슨 말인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게요, 전쟁의 신이란 뜻이에요. 수많은 왕들, 수많은 왕들 중에 왕이신 전쟁의 신들의 주인, 그런 말이 바로 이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전쟁의 승패를 정하시는 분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엄청나게 높으신 분이죠. 여러분, 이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 언약, 언약궤에서 나왔어요. 언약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언약궤에 결부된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인데, 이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모든 전쟁은 끝나고 그 전쟁은 하나님의 승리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과 선포가 담겨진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인데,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신다. 뭐라고 하세요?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이해가 되세요? 이거 좀 난감해요. 왜냐하면 이들은 돌아왔거든요. 지금 바벨론에 돌아오지 않은 사람이 천지예요. 우리가 봤잖아요. 몇 명 돌아왔는지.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 돌아왔잖아요. 오만 명에서 백세 명 빠져요. 왜 그렇게 셌어요? 감격적이니까 셌어요. 야, 이렇게 많이 왔네. 그래도 남은 사람은 훨씬 더 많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돌아온 사람이 약 오만 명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돌아왔는데 왜 하나님은 또 돌아오라고 말하죠? 이미 왔는데. 아, 안 온 사람들한테 이 말씀하셔야지. 왔는데 왜 또 오라고 그래요? 뭡니까? 여기서 돌아오라라고 하는 말은 슈브라는 말인데, 슈브. 이거 또 유명한 말이죠. 슈브는 무슨 말이냐? 방향을 전환한다, 방향을 전환해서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온다는 뜻이거든요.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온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헬라어로 말하면 메타노이아, 그 유명한 회개하다입니다. 회개하다, 메타노이아. 길을 멈춰서 다시금 돌아오는 게 회개한다, 메타노이아, 슈브 같은 말이에요. 즉 여기서 돌아오라는 말은 뭐냐면 회개하라는 말입니다. 회개하라. 너희가 지금 몸은 와 있지만 몸은 돌아왔는데 아직까지 너희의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거예요. 지금 황폐한 예루살렘을 왜 보여줍니까? 너희 조상들에게 진노하신 하나님이 왜 진노했는지 알아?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우상을 섬기고 이방을 의지하고 큰 나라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나님에게 큰 죄악을 범했어. 심지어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조차 므낫세라고 하는 왕은 말이다. 거기다가 우상을 성전에 세워놓고 그 우상을 섬기고 온통 나라가 우상으로 가득했었어. 그랬던 나라가 여기야. 그랬던 도시가 너희가 서 있는 예루살렘이야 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너희는 어떻게 해요? 몸만 돌아오지 말고 너희의 마음을 찢고 너희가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너희가 내게로 돌아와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여러분, 우리가 슈브할 때 하나님도 슈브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와 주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뭐가 먼저입니까? 우리가 회개하는 게 먼저예요? 하나님이 돌아오시는 게 먼저예요? 이게 문자로 이해하면 너희가 돌아오면 내가 돌아가겠다. 이게 우리의 회개가 먼저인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회개하면 돌아가는 것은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받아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의지가 먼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 돌아오면 받아줄게 라고 손을 펼쳐 계시니까 우리가 돌아갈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을 돌이키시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지가 먼저죠. 하나님이 우리를 손을 펼치고 우리를 받아주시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신가? 사 절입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조상들이란 말이잖아요. 이 절에 조상들에게 진노하셨죠? 그리고 조상들을 본받지 말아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무슨 말이냐면 그동안 지금까지 모든 선지서들의 총종합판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한마디예요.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너희 조상들이 하던 대로 따라가지 말라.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조상이 하던, 하던 대로 합니다. 조상이 하던 걸 따라합니다. 그래서 신앙이 전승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불의가 전승되기도 합니다. 불신앙이 전승되기도 합니다. 조상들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옛적 선지자들이 그렇게 외쳐 이르되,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뭐라고 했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자, 이게 슈브죠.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라 악한 길을 떠나서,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는 것, 이것이 온전한 회개, 슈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전했는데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노란색 드시고 표시하겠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 다음 마지막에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조상들은 뭐 했어요? 악한 길과 악한 행위를 떠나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어디에 희망이 있는 겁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이고 그분에게 우리의 길과 행위를 돌이키면 우리는 살 수 있잖아요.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그리하면 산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고 있죠. 그것이 뭐의 기본입니까? 성전 건축의 기본인 거예요. 이 마음이 먼저 있어야, 이 의미가 있어야 성전 건축의 의미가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성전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어떤, 어떤 거라고요? 기회를 주시는 게 아니죠. 우리에게 선택하라는 게 아니죠. 이미 하나님 마음은 열려 있죠. 너희가 돌아오면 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할 때 하나님 마음은 이미 열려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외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어요. 이 말은 회개하면 천국이 열린다는 말이 아니에요. 천국은 이미 열려 있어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사랑하셨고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죠. 거기에 너희가 응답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말씀으로는 너희가 돌아오면 내가 돌아가겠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돌아와 계십니다. 어떻게 알 수 있죠? 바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여러분 노란색 드시고 표시해 볼까요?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그 다음 뭐라고 해요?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하나님 먼저 돌아오셨어요. 너희가 돌아오라, 회개하라, 슈브, 마음을 돌이키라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와 계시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 와 있으니, 이제 내가 돌이켰으니 너희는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내 믿음 안에 거하라. 그러면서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그랬어요. 그 가운데는 어디예요? 하나님이 돌아오신 예루살렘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루살렘이죠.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질 것이다. 먹줄은 측량줄을 말합니다. 측량이 시작되고 이제 활발하게 땅을 파고 활발하게 건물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이것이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스가랴는 보이지 않는 성전에 관한 말씀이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의 먹줄이 쳐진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에 돌아왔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지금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찾아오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 마음에 새로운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가지시고 지금 측량을 시작하십니다. 우리 마음에 새로운 공사가 시작됩니다. 이전까지 하나님 없이 살았던 나, 하나님 없이 나 스스로를 만족시키려던 종교 생활을 이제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회개의 마음으로 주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는 복된 성전 건축이 시작되는 것이에요. 바로 이 스가랴 열네 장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말라기 네 장을 통하여 오늘 이제부터 시작되는 열여덟 번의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말씀, 동시에 구약을 마무리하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보이지 않는 성전을 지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조상들을 따라서 악한 행위를 이제는 행하지 말고 버리고, 말씀하셔도 듣지 않았던, 귀를 막고 듣지 않았던 그 조상들의 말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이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음성으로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 시대의 변화요, 우리의 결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먼저 우리 마음에 돌아오십니다. 먼저 오셔서 우리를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성전에 목줄을 드리우는, 이제 새로운 결단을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찾아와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스가랴 말씀을 시작합니다. 학개는 보이는 성전을 주장했다면 스가랴는 보이지 않는 성전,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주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모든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우리의 황무한 현실 가운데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믿음으로 돌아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와 주신다 하십니다. 아니, 이미 와 계신다고 하십니다. 주여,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마음으로 주님께 돌이켜서 우리도 이제는 진노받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막고 듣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우리 마음 가운데 새로운 보이지 않는 성전을 지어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이여, 우리 마음에 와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목줄을 치시고 새로운 측량을 시작하셔서 이 성전을 건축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알되 바르게 알고 바르게 모시고 주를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자리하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영광으로 임하는 복된 연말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